나는 오늘 아들에게 이제 괜찮다는 말을 처음으로 들었다. 그 말 한마디에 손에 들고 있던 스마트폰이 잠시 흔들렸다. 속으로 생각했다. 정말 내가 뭘 한 거지? 나는 올해 67이다. 요즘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작게 만드는 물건은 지갑도 병원 진료표도 아닌 이 작은 스마트폰이다. 아들에게 전화할 때마다 나는 늘 미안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왜 화면이 안 나와? 사진이 사라졌어. 아들은 착한 아이였다. 귀찮은 기색 없이 알려줬다. 하지만 나는 느꼈다. 설명 끝에 남는 그 짧은 침묵을. 속으로 생각했다. 내가 또 짐이 된 건 아닐까? 어느 날은 문자를 보내려다 그만 잘못 눌러 이상한 이모티콘을 연속으로 보냈다. 아들은 웃는 표시 하나를 보내왔지만 그 웃음이 내 마음에는 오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혼자 이렇게 중얼거렸다. 나도 예전엔 다 알았는데. 우리는 한때 자식에게 세상을 알려주던 사람이었다. 신발끈 묶는 법부터 버스 타는 법, 사람 대하는 법까지. 그런데 지금은 사진 하나 보내는 일에도 도움을 받아야 한다. 속으로 생각했다. 이게 늙는다는 걸까? 그러던 어느 날 동네 경로당에서 누군가 이런 말을 했다. 스마트폰은 다 할 필요 없어. 딱 이것만 알면 돼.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에 남았다. 그 이것은 복잡한 기능이 아니었다. 앱 100개도 아니었다. 딱 세 가지였다. 첫 번째, 전화 받는 법과 끊는 법을 확실히 아는 것. 나는 늘 전화를 받으면서도 스피커가 켜져 있는 줄 모르고 아들에게 소리를 질렀다. 그날 처음으로 버튼 하나하나를 천천히 익혔다. 속으로 생각했다. 아, 이건 내가 할 수 있구나. 두 번째, 문자 하나를 제대로 보내는 것. 길게 쓸 필요 없었다. 응, 알았어. 고마워. 그 짧은 글자가 아들에게는 부담이 아니라 안심이 된다는 걸 그제야 알았다. 세 번째, 사진을 받아보고 웃는 법이었다. 손주 사진이 오면 확대하다가 지우지 않고 괜히 설정을 건드리지 않고 그냥 보고 잘 봤다고 말하는 것. 속으로 생각했다. 내가 괜히 더 잘하려고 했구나. 이 세 가지만 연습하자. 놀라운 일이 생겼다. 아들에게서 먼저 메시지가 오기 시작했다. 아빠, 이거 봤어요? 사진 잘 받으셨어요? 나는 그날 한참을 화면만 바라봤다. 스마트폰을 잘해서가 아니었다. 아들에게 덜 미안해졌기 때문이었다. 우리는 종종 착각한다. 자식에게 도움이 되려면 뭐든 다 알아야 한다고. 아니다. 자식이 원하는 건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편한 부모다. 속으로 생각했다. 내가 나를 너무 몰아붙였구나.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도 혹시 나처럼 스마트폰 앞에서 작아지고 있지는 않은가? 괜찮다. 다 할 필요 없다. 딱 이것만 알면 된다. 전화 받고 짧게 답하고 사진 보고 웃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 오늘 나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괜찮다. 아들은 잠시 웃더니 이렇게 답했다. 아빠, 원래 괜찮았어요. 그 말을 들으며 나는 처음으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내 손을 바라봤다. 이 손으로 나는 아이를 키웠다. 이 손으로 가족을 먹여 살렸다. 기계 하나 때문에 그 세월이 작아질 이유는 없다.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닿았다면 주변에 꼭 전해달라. 스마트폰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라는 걸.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나는 오늘도 스마트폰보다 나 자신을 조금 더 믿어보기로 했다. 감사합니다.